실은 청키얀 두 볼을 사용해서 떠줄 거예요. 한 볼은 가방을 완성해주고 또 한 볼은 가방 끈을 만들어서 연결시켜 줄 거예요. 저는 실을 안에서 뽑아서 사용해 줄 거예요. 그리고 바늘은 줄바늘 팔 밀리미터로 사용해서 떠줄 거예요. 기초코를 이십일 코 잡아주세요. 기초코를 잡아주셨으면 이 잡은 단이 일 단이고 지금 뜨기 시작하는 단이 이 단이에요. 가방은 뜨개 방향이 위에서 아래로 향하도록 떠줄 거예요. 그래서 위에 고무단, 한 코 고무단을 먼저 떠준 후에 밑에 꽈배기 무늬를 만들어 줄 거예요. 보통 고무단을 뜰 때 바늘을 하나 작은 걸로 떠주는데 이 가방을 뜰 때는 같은 바늘, 팔 밀리미터 바늘로 고무단이랑 가방 메인 두 부분 모두 같은 바늘을 사용해서 떠주셔도 돼요. 그럼 한 코 고무단, 짝수단 패턴은 안뜨기로 먼저 시작해 줄 거예요. 안뜨기 한 코, 겉뜨기 한 코, 이렇게 한 코 고무단을 쭉 떠주세요. 그럼 마지막 코도 안뜨기로 끝나게 돼요. 그리고 방향 돌려서 이번에는 삼 단을 뜰 차례예요. 삼 단 홀수단의 패턴은 마찬가지로 한 코 고무단인데 홀수단에서는 겉뜨기로 시작해서 떠줄 거예요. 겉뜨기부터 겉뜨기 한 코, 안뜨기 한 코, 이렇게 한 코씩 번갈아 가면서 끝까지 쭉 떠주세요. 그럼 마지막 코는 겉뜨기로 끝나게 돼요. 이렇게 짝수단에서는 안뜨기로 시작해서 안뜨기로 끝나도록, 홀수단에서는 겉뜨기로 시작해서 겉뜨기로 끝나도록 한 코 고무뜨기를 쭉 떠주시면 돼요. 지금 삼 단까지 떠준 상태고 반복해서 육 단까지 패턴을 참고해서 쭉 떠주세요. 고무단을 여섯 단 떠주셨으면 이제 가방의 메인 부분을 떠줄 거예요. 우선 앞면이니까 홀수단 먼저 떠줄게요. 안뜨기 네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겉뜨기 네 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안뜨기 다섯 코 떠주세요.
그리고 다시 겉뜨기 네 코, 그리고 남은 네 코는 다시 안뜨기로 쭉 떠주세요. 그럼 이렇게 홀수단이 다 떠졌고 방향을 돌려서 이번에는 짝수단을 떠줄 거예요. 짝수단의 패턴은 시작은 겉뜨기 네 코로 시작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안뜨기 네 코, 그리고 이번에는 겉뜨기 다섯 코를 떠주세요. 다시 안뜨기 네 코, 그리고 남은 네 코는 다시 겉뜨기로 쭉 떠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홀수단 패턴이랑 짝수단 패턴을 참고해서 쭉 떠주시면 돼요. 이제 꽈배기 무늬, 교차 무늬가 들어가기 전까지 이 홀수단이랑 짝수단 패턴을 참고해서 쭉 떠주세요. 자, 이번에는 교차 무늬, 꽈배기 단을 떠줄 차례예요. 꽈배기는 이렇게 앞면에서 봤을 때 겉뜨기 네 코인 부분에 꽈배기 무늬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시작은 안뜨기 네 코로 먼저 떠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겉뜨기 부분, 겉뜨기 네 코인 이쪽 부분에 교차 무늬를 넣어줄 건데 두 코, 두 코 나눠서 떠줄 거예요. 이때 꽈배기 바늘로 떠주셔도 되는데 두 코이기 때문에 꽈배기 바늘 없이 이 뜨는 바늘로 교차 무늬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오른쪽 바늘로 세 번째, 네 번째 코를 이렇게 찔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왼쪽, 왼쪽 두 코 빼주시고 남은 두 코도 빼주세요. 그럼 이렇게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는 이 왼쪽 바늘에 순서대로 두 번째 코, 첫 번째 코 이렇게 꽂아주시고 다시 오른쪽 바늘에 있는 세 번째 코, 네 번째 코를 순서대로 다시 꽂아주세요. 그럼 세 번째, 네 번째 코가 꼬아지면서 앞쪽으로 오게 돼요. 여기서 순서대로 겉뜨기로 하나, 둘, 셋, 네 코 떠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교차무늬, 꽈배기 무늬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른쪽도 교차무늬를 넣어주었으면 왼쪽도 넣어주어야겠죠? 다시 안뜨기 다섯 코 떠주시고 겉뜨기 네 코 부분에서 교차무늬를 넣어줄 거예요. 다시 오른쪽 바늘로 세 번째, 네 번째 코 찔러서 바늘에서 코 빼준 후에 왼쪽 바늘로 두 번째, 첫 번째 코 꽂아주기. 그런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코를 꼬아서 다시 왼쪽 바늘에 옮겨주시고 겉뜨기로 네 코 떠주기. 그리고 남은 네 코는 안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교차무늬 단이 끝났어요. 이제 홀수단, 짝수단, 교차무늬 단을 참고해서 이 교차무늬가 총 세 번이 나오도록 떠주시면 돼요. 그 다음은 방향을 뒤집어서 짝수단 패턴으로 쭉 떠주시면 되고, 이렇게 가방 끝까지 패턴을 참고해서 쭉 떠주세요. 그리고 초보분들은 뜨면서 단수를 표시해 주시는 게 좋아요. 가방에 앞장이랑 뒷장 그리고 폭을 연결시켜 줄 때 정확한 코수 단수 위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기준을 이 교차무늬 여섯 단에 단수링 하나씩 꽂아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여섯 번째 단에 단수링 하나 꽂아주시고, 그리고 방금 교차무늬 단을 떠주었죠? 그 교차무늬 단에도 단수링을 하나 걸어서 여섯 단에 단수링 하나씩 걸어주면서 떠주세요. 자, 이렇게 가방을 모두 떠주셨으면 마지막은 엎어 코막음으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엎어 코막음은 겉뜨기를 두 코 떠주세요. 한 코, 두 코. 그리고 뒤에 있는 코를 앞으로 이렇게 엎어서 코막음 해주는 거예요. 다시 겉뜨기가 계속 두 코가 되도록 겉뜨기 한 코 떠주시고 뒤에 코 앞으로 엎어주기. 다시 겉뜨기 한 코 뜨고 뒤에 코 앞으로 엎어주기. 이 바늘에 걸려있는 코 모양을 무시하고 전부 다 겉뜨기로 뜨면서 코막음 시켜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엎어 코막음으로 마무리 해주세요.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엎어 코막음 해주셨으면 바늘을 쭉 올려주신 다음에 실을 잘라내주시면 돼요. 길이는 너무 길지 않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바늘을 빼주신 다음 이 생긴 구멍 안으로 잘라준 실을 통과시켜서 쭉 당겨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가방이 완성됐어요. 여섯 단마다 단수링 걸어주시고 앞판이랑 뒷판 도안이 동일하기 때문에 한 장 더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가방을 다 떠주신 후에 처음과 끝부분이 안뜨기기 때문에 살짝 말릴 수 있어요. 그래서 스팀을 한번 쏴주시면 가방이 예쁘게 펴지니까 참고해서 말린 부분을 쫙 펴주신 후에 가방을 연결해 주셔도 돼요. 그럼 영상을 참고해서 똑같은 도안으로 한 장 더 완성시켜 주세요. 자, 그 다음은 이제 가방 끈을 떠줄 거예요. 가방 끈은 길게 쭉 떠서 원통으로 연결시켜준 다음 앞장이랑 뒷장을 다시 연결시켜 줄 거예요. 실로 가방끈을 뜰 때는 항상 늘어짐을 조금 예상하시고 조금 짧게 떠주셔도 좋아요. 가방끈은 기초코 여섯 코로 잡아서 시작해 줄 거예요. 이렇게 여섯 코 잡아주셨으면 이 잡아준 단이 일 단이고 지금 뜨는 단은 이 단인 거예요. 바늘은 똑같이 팔 밀리미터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저는 짧은 줄이 편해서 짧은 줄로 떠줄 건데 줄 길이는 상관없이 가방 뜨던 긴 줄에 팔 밀리미터를 사용해 주셔도 무관해요. 그럼 가방 끈의 짝수단 패턴은 모두 안뜨기로 떠줄 거예요. 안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방향 돌려서 이번에는 삼 단 홀수단을 떠줄 거예요. 홀수단의 패턴은 모두 겉뜨기로 떠줄 거예요. 겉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홀수단, 짝수단 패턴을 참고해서 쭉 떠주시면 되고, 끈에서도 여섯 단마다 한 번씩 교차무늬, 꽈배기 무늬를 넣어줄 거예요. 꽈배기 무늬 전까지 쭉 떠주세요.
그 다음은 이제 교차무늬 꽈배기 단 패턴이에요. 양쪽 한 코는 겉뜨기로 떠주고 가운데에 있는 네 코에서 두 코 두 코씩 교차해서 꽈배기 무늬를 내줄 거예요. 겉뜨기로 우선 한 코 떠주시고 꽈배기 무늬 방향은 똑같아요. 세 번째, 네 번째 코를 바늘에 찔러주시고 두 코 빼서 왼쪽 바늘에 옮겨서 다시 두 코를 합쳐주기. 그리고 순서대로 겉뜨기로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떠주시고 마지막 한 코도 다시 겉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홀수단, 짝수단, 교차무늬단을 참고해서 끈을 쭉 떠주시면 돼요. 이때 끈 길이는 체형에 맞게 조절해서 완성해주시면 돼요. 그럼 영상을 참고해서 끈을 쭉 떠주세요. 자, 이렇게 가방 끈을 모두 떠주셨으면 마무리는 마찬가지로 어퍼코막음으로 해줄 거예요. 어퍼코막음은 겉뜨기 두 코 떠주신 후에 뒤에 코 앞으로 엎어주기, 이렇게 여섯 코를 모두 어퍼코막음으로 마무리 시켜주세요. 그리고 바늘 올려서 실 잘라서 마무리. 자른 실은 이 바늘 뺀 부분으로 통과시켜서 쭉 당겨서 마무리 시켜주시면 돼요. 그리고 가방끈이 꼬이지 않도록 잘 펴주신 후에 원통으로 만들어서 이어줄 거예요. 이때 뜨개 방향이 처음 시작 부분이 밑으로 오도록 놔주시고 방금 코막음 해준 부분을 위로 이렇게 놔주신 후에 시작할 때 남겨두었던 이 여유실을 돗바늘을 끼워서 마무리 시켜줄 거예요. 이렇게 돗바늘을 끼워서 끈을 연결시켜 줄 건데 지금 실이 밑에 쪽에 있으니까 위에 쪽으로 꽂아줄 거예요. 위에 있는 제일 옆에, 제일 끝코, 반코 중심으로 이렇게 쭉 통과시켜 주세요. 그리고 실이 쭉 연결되어 있는 밑에 지점에 반코로 들어가서 한 코를 건너서 돗바늘을 통과시켜 줄 건데 이때 모양은 거꾸로 된 한 코라고 보시면 돼요. 이 V자의 중심으로 들어가서 중심으로 나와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코를 통과해서 쭉 빼주시고 그리고 이번에는 위쪽, 위쪽도 마지막으로 실이 나와 있는 지점으로 들어가서 한 코를 이렇게 통과시켜서 쭉 빼주기. 다시 밑에 지점, 실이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 지점으로 들어가서 한 코 건너서 나오기. 다시 위에 부분도 마지막으로 실이 나와 있는 지점으로 들어가서 한 코 통과시키고 나오기. 다시 밑에 지점, 마지막 연결되어 있는 부분으로 들어가서 한 코 건너서 나오기. 이렇게 쭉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은 시작할 때 반코 지점에서 시작해 주었기 때문에 끝날 때도 반코 지점에서 이렇게 끝나게 돼요. 그럼 이렇게 연결 지점이 자연스럽게 연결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나온 실들은 안쪽으로 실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방끈을 연결시켜 주셨으면 이제 가방의 앞판과 뒷판을 이어줄 거예요. 우선 앞판을 먼저 이어줄 거예요. 지금 앞판에서 여섯 단마다 단수링을 꽂아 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가방끈을 옆에 놨을 때 이 꼬임 부분이 같은 위치에 올 수 있도록 연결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 이 끈 부분에도 단수 표시링을 꽂아서 정확한 위치에 연결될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끈에도 이렇게 꼬임이 들어가 있는 부분에 단수 표시링을 걸어서 표시해 주세요. 첫 번째 꼬임 지점만 찾아주시면 이 옆으로 봤을 때 사슬코로 여섯 단을 세주시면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지점에 이렇게 꽂아주시고 다시 단수링 위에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위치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꼬인 부분이 있는 단수링 지점끼리 서로 연결될 수 있도록 표시를 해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실을 넉넉하게 잘라서 돗바늘로 연결시켜 줄 거예요. 방향은 가방끈이 밑으로 오고 앞판을 위로 두시고 꼬매주시면 좋아요. 여기서 첫 시작 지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지점 여기서 시작해 줄 거예요. 이때 보시면 V자 모양이 이렇게 뾰족한 밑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있기 때문에 뜨개 방향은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떠져 있는 거고, 제일 끝코 한 코를 나눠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 한 코가 없어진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럼 앞에서 끈 모양을 봤을 때 지금 돗바늘이 나와 있는 부분이 없어진다고 봐도 V자 코 모양이 온전히 뜨개 방향에 맞게 쭉 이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선 아래에서 위로 돗바늘을 통과시켜서 실을 쭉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제 가방의 앞판에 첫 코를 다시 밑에서 위로 통과시켜서 쭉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가방 끈 지점, 실이 제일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 이 부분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코와 코 사이를 벌려보시면 가로로 한 줄씩 짧은 코들이 숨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코를 밑에서 위로 이렇게 걸쳐서 통과시켜 주세요. 그리고 이 가방 앞부분에서는 한 지점을 정해서 그 라인에서 계속 잡아서 연결시켜 줄 거예요. 지금 실이 나와 있는 여기 바로 밑에 있는 이 코에 저는 연결시켜 줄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에서 위로 바늘을 꽂아서 쭉 당겨주기. 다시 이번에는 가방끈, 가방끈 제일 마지막으로 연결되어 있는 실이 나와 있는 지점으로 들어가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한 코 잡아서 쭉 빼주기. 그리고 가방 앞판 부분에서는 지금 이쪽으로 지점을 정했으니까 그 바로 옆에 있는 여기 그러니까 이쪽 부분에 계속 찌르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찔렀다 그 윗부분에 찌르면 안 되고 여기 라인으로 정했으니까 이쪽 라인에 쭉 꽂아주셔야 돼요. 앞판도 마지막으로 잡아주었던 바로 옆에 이쪽으로 바늘을 통과시켜 주시고 가방 끈 부분 마지막으로 연결된 실 부분으로 들어가서 통과시키기. 이렇게 가방에서 한 코, 앞판에서 한 코 잡아주시면 돼요. 그 옆에 가방에서 한 코, 그 밑에 가방 끈에서 한 코, 가방에서 한 코, 가방 끈에서 한 코, 그리고 다시 가방 앞판에서 한 코, 이렇게 잡아서 단수링끼리 만날 수 있도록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단수링은 풀어주시고 다시 가방 끈에서 한 코, 가방에서 한 코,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잡아주시면 되는데, 만약 이렇게 연결시켜 주다가 한 코가 밀렸다면 다시 풀지 않고 모자른 부분에서 한 코 잡고 많은 부분에서 두 번 잡아서 연결시켜 주셔도 돼요. 그럼 이렇게 밑에서 한 코 잡고 위에서 한 코 잡아서 가방 끝지점까지 쭉 연결시켜 주세요. 옆부분을 쭉 이어주었고 이제 밑부분을 이어줄 차례예요. 여기서는 이 끈의 코수가 더 많기 때문에 한 코 한 코 잡아주되 한 번씩 끈 쪽에서 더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단수링 걸어놓은 지점끼리 연결시킬 수 있도록 잘 조절해서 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방끈에서는 계속 한 코 없어져도 모양이 온전하도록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고, 이제 이 가방 부분에서는 꽂았을 때 겉뜨기면으로 설명해 드리자면 이렇게 거꾸로 된 V자 모양이 되도록 바늘을 한 코 잡아서 찔러주는 거예요. 그럼 밑에서 잡아줄 때도 이렇게 거꾸로 되어 있는 한 코에 통과시켜주고 밑에 있는 가방끈에서도 한 코, 이때 한 코씩 연결하면 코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가방에서 한 코 잡고 이 가방 끈에서 한 코가 아닌 그 밑에 코까지 두 코를 이렇게 잡아서 통과시켜줘서 이 단수링끼리 만날 수 있도록 코수를 조절해가면서 연결시켜 주셔야 돼요. 그럼 이렇게 가방에서 한 코 잡고 가방 끈에서 잡아서 단수링 있는 지점에서는 서로 만날 수 있도록 조절해 가면서 이렇게 밑부분이랑 옆부분 끝지점까지 쭉 연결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끝지점까지 모두 연결시켜준 상태예요. 마지막은 이 가방 부분에서 제일 끝코 위치에 바늘을 통과시켜서 쭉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시켜 주신 다음에 가방 안쪽 면으로 해서 매듭 사슬을 하나 만들어서 마무리 해줄 거예요. 가까운 위치에 매듭을 하나 만들어서 묶어주신 후에 실 정리를 이렇게 미리 해주시고 실을 잘라내줄게요. 그리고 나서 다시 가방 뒷판이랑 끈 부분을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여섯 단마다 단수 표시링을 이렇게 꽂아서 정확한 위치에 가방 끈과 가방이 연결될 수 있도록 단수 표시링을 꼭 해주신 후에 연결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마무리까지 해주시고 실 정리는 가방 안쪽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완성도를 더 높이려면 핸드메이드 라벨을 달아주셔도 좋아요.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청키한 봄까지 들고 다니기 좋은 꽈배기 가방을 만들어 봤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